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일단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을 보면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세리와 죄인들이 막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저 예수님이 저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저 모여가지고 있다 하면서 이제 예수님을 막 험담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험담하는 과정에서도 불구하고 세리들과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선포합니다. 어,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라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뭔가 좀 당부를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비유로 그 당부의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 건가? 우리가 이 비유를 잘 들여다 봐야 되겠습니다. 그 비유에는 어떤 부자가 나옵니다. 자기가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삼성그룹이나 이런 데도 세무사들이 법무사, 변호사 엄청나게 많습니다. 주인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청지기를 고용을 한 겁니다. 주인의 그 소유를 맡아서 이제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발생된 거예요. 이 주인이 이제 있다 보니까 이제 소문이 어떤 소문이 드냐면은 이 청지기가 주인의 돈을 다 탕진하고 있다, 다 빼돌려 가지고 다 낭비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이제 주인에게 이제 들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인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잘, 잘라야, 잘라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해고. 그래서 이제 그 청지기를 불러가지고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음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다 정리를 해라. 정리를 해서 다 인수인계를 다시 다 넘겨주고, 그리고 니는 이제 직무를 계속하지 못한다. 그만둬라. 그 직장에서는 이제 이것을 전문용어로 해고 예고라고 합니다. 해고를 이제 예고하는 것이죠. 한 달간의 이제 유예기간을 주는 거 아닙니까? 자, 그냥 이렇게 되니까 이제 청지기가 아, 이제 잘렸답니까? 야, 이제 주인이 이제 내 직분을 이제 빼앗아 갔으니까 이제 해고가 됐으니까 이건 이제 나가서 이제 또 밥벌이를 해야 될 건데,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우리가 보통 이제 직장 그만두고 나면은 뭐, 뭐 할 게 뭐 있습니까? 중노동하는 막일, 뭐 이런 일밖에 없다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일들을 하자니까 이게 힘이 없고, 예, 저도 똑같습니다. 공장이나 이제 이런 데 가서 이제 일을 하니까 힘이 없어서 못 하겠더라고. 빌어먹자니, 어? 또 이게 참 부끄럽고. 그래서 이제 이 청지기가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다가 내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아, 나를 나중에 해고가 되더라도 이제 집으로 이제 인도할 것이다. 방법이 무엇이냐? 주인에게 빚진 자들, 빚을 탕감해 주는 거야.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름 백 마리, 어, 있는 사람은 정서에다가 오십으로 써라. 이렇게 이제 깎아주고, 또 백 마리 있는 사람은, 어, 이것은 이십 퍼센트 또 깎아주고, 지 것도 아닌데 <laughs> 지 건도 아닌데 주인 건데 그거를 뭐 빚진 자 불러가지고 막 탕감해 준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은 이제 주인들이 야, 지금 미친놈이다. 더 빨리 잘라버려야 되죠. 왜냐하면 해고 예고가 이제 그 기간 중에 이거 뭐 더 이거 뭐 낭비를 하니까 자르겠는데, 근데 이 참 특이한 것은 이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오히려 칭찬을 했다는 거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 사람들이 도대체 이 비유가 이게 무슨 비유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비유가 이해가 되지 않는 난제 비유로 이게 몰리게 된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것이 그렇게 어려운 비유는 아닙니다. 쉬운 것인데 또 이야기하기를 뭐냐면은 주인이 이렇게 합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은 옳지 않은 사람들이 옳은 사람들보다 더 지혜롭다 이야기입니다. 야, 이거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더 복잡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불의한 재물로 또 친구를 사귀라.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러면 돈을 훔쳐가지고 친구를 사귀라? 이게 또 말이 안 맞는데, 근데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을 때 그들이 너희를 영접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이제 큰 것에도 충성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을 어떻게 맺냐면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결론 지어지는 비유입니다. 아, 그래서 이 비유를 이렇게 쭉 들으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이제 상세하게 어, 설명을 들어보면은 아, 이 비유가 무슨 뜻인지를 이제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비유라는 것을 아신다면은, 그러면 이 어떤 부자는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겠죠. 청지기는 누구겠습니까? 바로 제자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예수님 시대 때는 이제 제자들인데 지금 이 시대는 바로 이 믿음의 그리스도인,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목사님, 뭐 권사님, 집사님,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을 믿는 참 그리스도인을 하나님께서 세웠다는 거예요. 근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라는 이 말이 있습니다. 이 낭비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에 이렇게 보면은, 보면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래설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이 재물들을 다 자기를 위해서, 자기의 쾌락과 자기를 위해서 모든 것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낭비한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것을 자기를 위해서 쓰는, 쓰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사람이 불의한 청지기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면 되는데 주인의 것을 내 것인 양 써버리니까 낭비가 되어버리고 불의한 청지기가 되어버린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뭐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불의한 청지기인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를 우리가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인데 우리는 그것을 내 것이냐? 내 마음대로 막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다 회수한다는 겁니다. 이 회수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둑, 도둑 찾겠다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낭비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것을 모든 것을 빼앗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고, 이 해고한다는 것은 해고한다 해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바로 끝이 아니라 해고 예고입니다. 해고 예고. 해고가 되기까지 조금 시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바로 해고 예고 시간이다. <laughs> 저와 여러분들은 전부 다 이제 이 세상의 마지막 종말에 마지막에 해고가 된 상태에 놓여져 있는 이 종말의 마지막 상태에 있는 그런 상태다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불의한 청지기가 어, 해고가 되고 나서 재빨리 어떻게 할까 궁리를 했다는 것이죠. 고민을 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빚진 자를 탕감해 주는 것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빚진 자라는 것이 뭐겠습니까?
제 빚을 좀 갈라주게
주기도문에 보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여기에서 말하는 이 죄라는 것은 바로 빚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왜 다 지옥에 가느냐? 이 빚 때문에 가는 거야. 이 죄 때문에. 이 빚을 갚지 못하면 지옥에 가는 겁니다. 우리가 남의 돈을 훔쳐가지고 그 빚을 못 갚으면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감옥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데, 근데 이 죄 문제를 누가 해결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해결하시죠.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육 절에 보면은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라고 합니다. 이 죄 문제는 예수님께서 해결하시는데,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청지기가 죄 문제를 해결할 권한이 있느냐? 그거는 아니죠. 청지기는 뭐냐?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전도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전도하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구제해주고, 그 죄인들을, 그 빚진 자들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여러분, 빚져본 사람만이 그 빚진 자의 고통을 압니다. 그럼 맨날 저도 옛날에 그 돈이 없을 때 카드 뭐 그것도 카드도 많이 쓰지도 않았어. 진짜 몇만 원 어쩌다 썼는데 그것도 막 맨날 빚도 <laughs> 전화 카드에서 전화하고, 와, 이 전화 또 안 받을 수도 없고 또 받아, 받으면은 빨리 갚으라고 또 뭐 도착한다고 어쩌고 하, 그게 이게 빚진 자의 그 서름과 고통이라는 것은 말로 하지 못합니다. 참 그리스도인들 해야 될 것이 뭐냐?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어려운 사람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죄로 인해서 영생을 해결하지 못한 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도와주는 것.
정말로 아이고 아버지 은혜를
근데 사실 이렇게 도와주는 것도 결국은 사실은 내 걸로 도와주는 것도 아닙니다.
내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하, 결국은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이제 도와주는 것이죠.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떻든 지혜롭게 이제 이 일을 어려운 사람들을 이제 도와줌으로 인해서 전도하고, 그래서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을 전도해서 또 예수님을 믿게 해줘서 그 죄사함을 얻게 해주고, 내가 뭐 제사, 죄를 사해준 건 아니지만은 죄를 사할 수 있도록 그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힘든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사람을 도와주니까, 그러니까 주인이 참 지혜롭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버지 감사. 마음을 참
주인이 지혜롭다 하면서 칭찬하면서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이렇게 합니다. 왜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저도 이제 예수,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지만은, 근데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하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 진짜 철저합니다. 우리 주위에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요, 돈을 철저하게 관리를 해요. 또 돈을 저축하고 빚을 갚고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고 이러, 이러하는 모습을 보면은, 야, 참 그리스도인이 참 그 사람들한테 지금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예비하는 것들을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보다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지혜롭다 이야기입니다. 저도 그렇게 공감합니다. 하늘나라를 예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잖아요.
아버지 정말로
그런데 거기에 대한 준비라든지 노력이라든지 애쓰는 것들은 진짜 너무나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이죠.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물론 그 사람이 뭐 이 세상에서는 잘 살지만, 잘 살지만 저 천국에 대한 것은 준비가 안 됐다고 하지만은 어, 어쨌든 이 세상에 사는 그런 것들은 굉장히 철저하지 않습니까?
이거 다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 천국, 하늘나라에서 이런 것들이 철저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철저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오히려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철저하다, 오히려 배워야 된다 이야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어, 이야기를 한 게 뭐냐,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사실 왜 불의의 재물이냐, 그것은 이유가 간단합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내 것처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불의거든요. 그러면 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이 말은 뭐냐, 주인의 것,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 가난한 자들이 나중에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준다는 겁니다. 이것을 또 영적으로 더 깊게 들어가게 되면은 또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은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인생을 책임진다. 영적인 뜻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이래 나옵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로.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지 못하, 못하는데 진짜 자기 것을 가지고 누가 도와주겠냐 이거지, 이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다 도와주라 그 말이지. 예.
이, 이게 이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말씀 듣고 알겠습니다, 아버지.
자기 것도 아닌데 자기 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남을 도와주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가지고 자기 것을 가지고 도와주겠느냐.
역사 속에 다 있습니다. 꼭 우리 아버지 그 말씀입니다. 또
근데 이런 사람한테 어떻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나도 더 많이 채쓰고 많이 내 손도 내 그 손에 안 비고 더 배부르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이웃에게 나눠주지 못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내가 노력해서 번 돈이 아닌 아버지가 나에게 이제 천만 원을 줬어.
나를 예.
근데 아버지가 준 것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지 못하는데, 형제들을 도와주지 못하는데 내 손을 가지고 도와준다. 그건 어린 반푼이지도 없는 이야기죠. <laughs> 자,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버지 감사.
그래서 우리가 청지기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한 가지죠.
아, 그 말로 알아서 다 갚으시고 정말 우리 딸 복 주고 주라고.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라도 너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구제를 해라. 그리고 이 재물은 너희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 그리고 특히 목사, 권사, 장로, 그리고 직분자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뭐냐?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올바른 인생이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이제 우리, 우리 인생의 이제 재물관이기도 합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하나님의 것을 내 것인 양 쓰는 사람이 바로 불의한 청지기고, 우리는 올바른 청지기는 뭐냐?
하나님입니다. 마음을 보고 은혜를 안 줍니까? 모두 마음을 보고 주는 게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쓰는 사람이 바로 올바른 청지기다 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아시고, 하나님을 잘 믿어서 여러분들 모두 다 하늘, 하늘나라에 많은 상급, 상급을 받기를 바랍니다. 참 여기 보면 참 특이한 것은 불의한 청지기가 자기, 자기 것도 아닌데 탕감을 해주는 것을, 빚을 탕감해 준 것을 주인이 칭찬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이 자기 것이지만은 그러나 그 청지기가 그것을 가지고 좋은 일에 쓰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을 칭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으면서 우리의 가진 재산을 가지고 주인을 기쁘게 하는 이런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자 이것을 참 깨달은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설이 되어서 그 고향에 갔습니다. 원래 설은 달라진 것이 뭐냐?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없다는 거예요. 음, 설에 되고 추석이나 명절 때 이제 촌에 가면은 참 아버님이 늘 기뻐하셨어요. 왜 기뻐하셨느냐면은 이 자식이 어떻든 이 목사가 되고 선교 사업을 하고 많은 이 세상에 이로운 일들을 이제 해 나가기 때문에 아버지도 그 자식으로 인해서 기뻐했고 자식도 아버지를 통해서 기뻐하시니까 또 기뻐했고 이렇게 다 기뻐했어요.
맞습니다.
아버지가 없으니까 기뻐할 사람이 없는 거라 제가 느낀 것입니다.
거룩하신 말씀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참 주인이 기뻐하시는 것이 얼마나 이제 감사, 감사한 것인지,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다는 것, 이것이 참 얼마나 감사하다는 것을 우리가 참 깊이 깨달았고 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늘 기뻐하시고 우리가 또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생각하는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영광스러운 우리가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이 기뻐하시고 늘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귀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